예? I don't understand anything. 마 준아가 저 번역 좀 해봐라 번역. 저 글로벌한 방이네. 데이비스 햄 형님, 예, 어서 오십시오. 외국인 삼성팬까지 생겼더라고 유튜브 하다 보니까. 야 준아가 니 와각하노 여기 있지 말고 엄마한테 돌아가서 이런 얘기 하지 마라. 패드립을 짚고노 임마. 글로벌 갈매기네 임마. 이마는 스파게티 갈매기네. 와, 막 스트레스 받네 진짜. 씨. 돌아보겠네. 아니 겸손이고 나발이고 야구를 이따구로 하는데 겸손할 필요가 있겠나? 겸손을 뭐 할 수 있어야 하지. 요번 시리즈 또 갈매기 밥이 됐습니다. 오늘 또 일요일 경기 빠그러지면서 losing 시리즈 한 주간에 2승 4패 푹 내려왔습니다. 팀은 4위까지 내려봐갖고 오늘 뭐 선발 반즈 원태인의 반즈가 조기에 부상으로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타선이 터져주지 않았죠. 아니 타선이 답답한 상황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역할은 해주고 있어요. 근데 다만 최근에 팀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수비가 흔들려. 수비가 어제도 김현준의 실책이 있었고 그 전에 경기도 이재현의 실책 또한 있었고 오늘 김지찬 타구 잡는 거 보셨죠? 센터 수비 펜스 플레이 못 해가지고 이 잡는 과정에서 거의 뭐 찐감자 잡듯이 이래 잡아가지고 아 뜨거 해가지고 저 인사이드 모텔까지 만들어주면서 그거 보셨죠? 수비 왜 그래 흔들리냐 이 말이야. 아니 수비가 너무 난잡해. 그리고 엔트리도 뭐 부상자도 있죠. 류지혁이 오늘 경기 전에 택시 타고 대구 먼저 갔다라고 했고 이재현이 좀 햄스트링 올라온 것 또한 맞고, 아니 요번 주에 김재혁 올리고 김현준 올렸었잖아. 내야 엔트리가 없어. 류지혁 빠지고 지금 남아있는 게 김재상인데 오늘 결국에 2루에 김지찬 썼다 아닙니까? 내야 보강을 좀 해야 돼요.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대수비로 쓸 카드 보강을 좀 해야 돼. 딱 까고 얘기해서 엔트리 잉여 자원이 너무 많아. 지금 뭐 부상자도 많아서 어쩔 수는 없겠지만은 대수비라도 그럼 좀 잘해줘야지. 엔트리 낭비가 오죠. 아니면 김호진, 김동진 이런 선수들 좀 call-up을 시켜야 된다고. 자 그리고 오늘 패배 요인 또 두 번째, 우리 방망이는 어떻게든 출루 뽑고 볼넷 골라나가고 그랬습니다. 오늘 맥키넌에서 잘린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오늘 5타수 3안타 타점 전혀 없었습니다. 맥창기 맥창기 하는 이유 알겠지요? 맥키넌은 타점 만들어줘야 되는 선수라니까. 그냥 뭐 출루 뽑고 자연스럽게 4번 김영웅한테 이어주면 안 되는 카드야. 맥키넌의 역할이 있는데 거기서 타선이 꼬였다라고 생각을 해. 오늘 찬스에 몇 번 걸렸습니까? 그때 못 치고 오늘 3안타 과연 이 영양가가 있을까요? 타순 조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클러치의 역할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면 진짜 1번으로 한번 써보자니까. 1번으로. 나는 오늘 타순에서 너무 아쉬웠어. 이게 오늘 경기뿐만 아니라 항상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 내가 리뷰할 때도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었잖아. 맥키넌에서 잘려버린다고. 자 일단 오늘은 원태인도 피칭 내용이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길게 끌어준 거. 오늘 5.2이닝 5실점, 그 뒤에 이닝 말에 승계주자 실점하면서 대량 실점 기록이 됐는데, 그리고 찬스 상황에서 타점 못 만들고 이러면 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롯데는 롯데 입장에서는 한 주에 5승 1패를 했거든. 요번 주말 시리즈에 잠잠했던 레이에스가 오늘 4안타 때려내고 롯데 빠따도 좀 상승세인 느낌이 좀 많이 들고, 우리는 타격이 식물급은 아니에요.
아니, 훅 내려갔다는 아니야. 오히려 타격감은 좋은데 득점으로 이어가지를 못해. 요번 주말 시리즈에서 김영웅이 오늘 안타는 때려냈겠지만 좀 잠잠했죠. 김영웅 탓 안 할랍니다. clutch hitter 맥키넌이 돼야 돼요. 맥키넌에 다 잘렸어요. 충분히 이제 대량 득점으로 갈 수 있고 야구는 분위기 싸움인데 그거 완전히 휩쓸렸지 뭐. 낼 수 있을 때 점수를 못 내니까. 밑에 하위 타수 오재일 얘기 안 할랍니다. 그거는 미신 아이가. 뭐 오재일 오고 나서 승률 3할도 안 된다 하는 거는 그 미신 아이가. 해결사 역할을 좀 해줘야 돼요 맥키넌이. 안타 3개인데 타점 없는 그게 제일 문제지. 그리고 지금 부상자들이 상당히 좀 많은데 다음 주 엔트리 변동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수비는 기본적으로 좀 되는 그런 선수들로 내야 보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수비만 되면 일단 끌어올리자고. 심각해 정말로. 강한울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강한울 활용해야 돼요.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아우, 요번 주는 야구를 참 못했어. 2승 4패 찍었는데 KT전부터 시작해서 주말 롯데 상대로 딱으로 수비를 해버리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기본적인 수비 베이스는 깔아줘야 되는데 실책해버리고 상대 흐름 살려줘버리고 야구 못했다 정말. 다음 주 키움 하나 만나네요. 아, 씨발. 나 기대하는 내가 그냥 싫다. 아, 진짜. 제대로 준비합시다 정말로. 다음 주는 이거 나 몰래카메라라고 생각할 테니까 갈기갈기 찢겨가지고 오늘 뭐 딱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쪽에 한즈 조기에 내려갔는데 우리 뭐 털지 못했고 원태인 안 좋았는데 5.2이닝 길게 이어줬는데 뭐 그래서 지는데 뭐 설명이 필요 있겠습니까? 찐감자 잡듯이 막 그래 수비해버리고 방망이는 찬스 상황에 못 치고 전부 다 팀 자체가 스치질하고 앉아있고 뭐 어떻게 야구를 합니까? 2주 동안 마진 플러스 1씩 차곡차곡 정립을 했었었는데 다 까먹었습니다. 2승 4패 하면서 다 까먹었어요. 제자리 걸음 됐죠. 3주간에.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